총선이 보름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지역 여야가 선거대책위원회를 출범하고 본격 선거전에 돌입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, 민주당은 정권 심판을 외치며 각각 울산 여섯 개 지역구 전석 승리를 위한 결의를 다졌습니다. 배윤주 기자의 보도입니다.
국민의힘 울산시당은 사 년 전과 비교해 이번 선거 판세가 여당에 녹록치 않다고 진단했습니다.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선 이번 총선 울산이 국회 교체의 중심이 돼야 한다며 원팀 사즉생 각오를 다졌습니다. 이십일 대 국회에서 이룬 역대 최대 규모의 국비 확보 성과를 내세우며 울산의 재도약을 위해선 집권 여당 후보들이 시민들의 선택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울산 정치권이 현 정부에 직접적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들로 구성되어 있는 이 시점이야말로 울산이 재도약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은 심판론을 내세우며 이번 총선 야권연대의 승리를 결의했습니다. 진보당 윤종오 후보로 북구 야권 단일화가 이뤄진 데 대해 민주진보진영의 정권 심판이라는 공동의 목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단일화 과정에서 불거진 내부 분열을 잘 추스르고 다시 하나로 뭉쳐 울산 여섯 개 지역구에서 승리하자고 뜻을 모았습니다.
갈등과 아픔을 잘 극복하고 이제 다시 하나가 되어서 전 지역에서 상승 효과를 볼 것이냐가 우리의 과제가 되었습니다.
이십이 대 총선 판세가 여야의 맞대결 구도로 굳어지면서 어느 때보다 치열한 선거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.